여러분이 자아를 알아차리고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자기탐구를 실천하려면 세 가지 원칙과 세 가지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먼저 자기탐구의 세 가지 원칙입니다. 첫째는 자신이 직접 경험한 사건이어야만 합니다. 자신이 경험하지 않는 사건은 이미 의심이 들어가기 때문에 온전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둘째는 모든 괴로움은 100% 자신의 책임입니다. 현실 탓, 상황 탓, 환경 탓, 남 탓, 자기 탓을 하면 온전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셋째는 괴로움은 오직 자신만이 해결 가능합니다. 신, 스승, 종교인, 무속인 등이 괴로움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여기면 온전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자기 탐구의 세 가지 방법입니다. 첫째는 수동적 주시입니다. 여러분이 생각을 멈추려고 애쓴다거나 무시해버리면 의지가 들어가 본성이 자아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떠오르는 생각을 내버려두고 떠오르는 생각을 수동적으로 주시하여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무선택적 응시입니다. 여러분이 알아차린 생각에 대해 판단하거나 회피하거나 각색하거나 합리화하면 의지가 들어가 본성이 자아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생각을 알아차리면 판단하지 않고 회피하거나 각색하거나 합리화하지 않고 단순히 생각이 거울에 비친 것처럼 무선택적으로 응시하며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관조적 관찰입니다. 여러분이 알아차린 생각에 대해 감정이나 집착이 일어나면 의지가 들어가 본성이 자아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생각을 알아차리면 감정이나 집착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3자처럼 관조적으로 관찰하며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 가지 방법은 표현만 다를 뿐이지 여러분이 자기 탐구를 할 때 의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의지가 없이 자기 탐구를 하면 본성에서 자아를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책 멘탈 리셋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